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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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디즈니 카. 이렇게 보면은 이게 굴러가면서 자동차를 색깔을 변하게 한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준비한 소방차. 너무 귀엽지 않나요, 친구들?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같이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Go go go! 오, 조심해 조심해! 우와! 엉망진창이 돼버렸어. 얘들아 괜찮니? 얼음길이라서 조심조심히 달렸는데도 이렇게 다쳐버렸어. 얘들아 괜찮아? 다들 부딪혀서 차가 다들 녹이 슬어버렸어. 걱정하지 마. 내가 아는 친구가 있는데 말이야. 그 친구는 자동차 색깔을 깨끗하게 바꿔준대. 오, 진짜? 우와, 좋다 좋다. 그럼 그 친구 불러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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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그나저나 나도 아쉬워. 이렇게 원래 하면은 물이 나오는데 물속에서만 되는 것 같아. 아무튼 너희들이 차 사고가 났는 애들이니? 어, 우리가 차 사고가 났어. 차가 다 엉망진창이 됐지 뭐야. 괜찮아. 내가 자동차를 깨끗하게 다른 색깔로 바꿔줄게. 진짜 그렇게 할 수 있어? 대신 한 명씩밖에 안 되니까 한 사람씩 시작해보자고. 일단 여기에 물을 넣고. 그럼 나는 여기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야? 어, 내가 너를 실으러 가니까 걱정하지 마. 어, 무서운데? 무서워하지 마. 금방 실어줄게. 쭉. 퐁당. 휘! 나도 돼. 우와, 내가 진짜 차 색깔이 바뀌었네. 고마워. 엄청 멋있는걸? 자, 그 다음 친구. 그 다음은 나를 해줘. 알았어. 너를 차 색깔을 바꿔줄게. 하나, 둘, 셋, 쭉! 어? 나도 진짜 차 색깔이 변했는걸? 이거 완전 멋있어. 고마워. 간다. 쭉! 어? 아까 전에 봤던 것 같은데 검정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어. 너는 조금 큰데? 아무튼 해볼게. 헐! 간다! 이 친구도 차 색깔이 변했어요. 어때? 마음에 들어? 어, 나는 예전부터 생각했던 건데 진짜 마음에 들어. 너무 예쁜 것 같아. 내 차 색깔 어때? 난 빨간색이 너무 좋아. 파란색 자동차 어때? 멋있지? 무슨 소리야? 노란색이 더 멋있지 않아? 그런데 말이야, 자동차를 다른 색깔로도 바꿀 수 있을까? 당연하지. 차가운 물에 다시 들어가면은 원래 자동차 색깔로 변신이 돼. 우와, 신기한데? 그럼 차가운 물로 다시 한번 퐁당 들어가 볼까? 나도 준비됐어. 나도. 알았어. 그럼 차가운 물에 다시 변신시켜줄게, 얘들아. 아, 나도 놀고 싶다. 노란색이었던 자동차 맥퀸은 무슨 색이었지? 글쎄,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그럼 다시 한번 변신해볼까?
중, 중중, 슝. 하하, 맞다. 나는 빨간색이었지. 역시 노란색도 멋있고 빨간색도 멋있는 것 같아. 그 다음 내 차례. 어, 너 방금 바꾸지 않았어? 아니야. 나도 바꿔줘. 알았어. 잠시만. 간다. 중, 중, 중. 어, 너는 검정색이었네. 맞아. 나는 검정색 맥퀸이야. 내 차 색깔 너무 예쁘지? 그 다음은 내 차례. 변신! 쭈룽, 쭝, 슝, 슉. 나는 보라색이었어. 역시 나는 아무 색깔도 다 잘 어울려. 개인적으로 나는 이 차 색깔이 마음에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옛날 색으로. 오, 큰 차라서 엄청 큰데? 출발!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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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우와! 옛날 색깔도 역시 멋있는 것 같아. 그런데 내 차 색깔이 약간 얼룩덜룩하게 됐어. 나 좀 다시 해주면 안 될까? 당연히 다시 되지. 그럼 맥퀸도 차 속으로 다시 한번 주룽, 중중, 슝. 짜란! 이번엔 진짜 완벽하게 까만색으로 변신이 됐어. 고마워. 다시 원래 차 색깔대로 돌아왔어. 고마워. 아니야, 나도 오랜만에 진짜 재밌었어, 얘들아. 다음에 우리 차 색깔 바꿀 때 또 한번 부탁해. 알았지? 당연하지. 윙, 오, 그나저나 나도 같이 놀고 싶었는데 나는 물속에서밖에 안 된대. 너무 아쉬워. 아니야, 그래도 네가 사고 났을 때 우리 불 꺼줬잖아. 그렇긴 해. 어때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이 친구가 물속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물이 나온대요. 그래서 제니가 못 갖고 놀아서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이 친구가 자동차 색깔을 다 바꿔줬어요. 친구들은 재밌게 봤나요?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신기하고 재밌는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